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새해에 복 많이 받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이승만의 건국 정신과 박정희 대통령의 개발 정신 때문에. 그 동안 70년 동안 한 세상 잘 살았습니다. 이렇게 잘 나가던 대한민국이 Korea, 이제 드디어 대한민국의 체제를 바꾸려고 하는 자들에 의하여 크게 위험해졌습니다. Is in great 그들은 과거의 70년 동안에도. Those 틈틈이 일어나서 국가의 체제를 엎으려고 시도했습니다. 영천 폭동이 그리하였고 대구 폭동, 구미 폭동, 대전 폭동에 이어서 제주도 4.3 폭동을 비롯해서 여수 반란 사건까지 And the in 대한민국의 체제를 송두리째 엎으려는 시도를 수도 없이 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승만의 건국 4대 기둥이 원체 잘 되었기 때문에 오늘까지 대한민국이 유지가 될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아주 위험한 시점에 왔습니다. But now South Korea is in great danger. 과거에는 그렇게 어려운 시절 때도 청와대를 자유우파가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Koreans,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었으나, 이 제는 북한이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전체를 완전 다 장악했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군사, 외교, 문화, Whether it is in diplomacy and the security of South Korea, and in politics, even the press, now South Korea is under the political system of North Korea. 내년, 아, and the upcoming election 그들의 최후 목표인 대한민국의 체제를 완전히 엎으려고 결의를 하고 있습니다. 돌아오는 3월 9일날 대통령 선거는 대통령 선거로 보면 대통령 선거로 볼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을 지키려고 하는 이 수호 세력과. Those trying to protect this country 대한민국의 체제를 엎으려고 했던 이 반란 세력 간에 그 대충돌이 바로 대선을 통하여 나타날 것입니다. 이러한 것이 현실임에도 불구하고 within this fact 이 나라의 주인이라고 하시는 국민들께서 those citizens of South Koreans 정교적 교육을 철저히 받았고, Have 빈노총의 선동 세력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의 본질을 다 잊어먹고 사는 것입니다. 교활한 이 반란 세력들은 아직도 자기들의 숫자를 가지고는 성공할 수 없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그다지 없이 지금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을 시키고. 보수 우파 세력들을 다 분리시키기 위해서, 발광을 떨고 있을 뿐 아니라, they are to South 심지어 국가를 지켜야 될 야당 세력 일부분을. People power party. 이준석을 비롯하여 김종인을 비롯해서 그들까지도 지금 가지고 놀고 장난을 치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로 계속 간다면은 this... 아마 올해 안에는 대한민국이 이제 사라질지도 모르는 위경 가운데 처했습니다. We might, we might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Koreans... 저는 일찍이 3년 전부터. 강화문 광장에서 오늘에 이와 같은 사태가 일어날 것을 경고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앞장서서 진행할 놈이 바로 문재인이가 간첩이라고 내가 선포함으로, no 저는 그들 때문에. 세 번이나 감옥을 다녀왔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제가 그렇게 여러분에게 피를 토하듯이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대한민국의 현 사태를 보지 못하신다면 어쩌겠습니까? 국민들이 스스로 운명을 결정하기 때문에 Because South Koreans have power over this country. 반드시 대한민국 국민들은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체제에서 살 날이 멀지 않아 올 것입니다. 지금 또 제가 이 무리한 말씀을 드린 것 때문에, Even me saying this extreme language, 그것은 아니야라고 할지 모르지만은. You might disagree with me. 3년 전에 광문 광장에서 제가 첫 말씀드렸을 때. But when I told you the first time three years ago e 그때도 많은 자유우파 국민들이 말하, 말하기를. Even then, many conservatives told me. 이 지나친 말이다. This is too extreme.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They told me that. 그러나 어떻게 되었습니까? But what has happened now? 오히려 제가 말한 것보다 훨씬 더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불과 4개월이 남은 현 시점에서 일반 대통령 같으면 설거지를 할 때가 됐는데, 이제 마지막 정리를 하지 않고 끝까지 저는 북한의 지시 하에서 이루어진 것으로 합리적 의심을 하는 것입니다. 종전협정. 그리고 휴전 협정을 이것을 바꾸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잘안 되니까 이제 지난 주부터 갑자기 용어를 바꾸어서 국민대 통합을 하겠다라고 또 사기극을 펼치고 있습니다. 저들은 항상 용어에 용어의 전술에 아주 능통한 사람입니다. Uh, disruption through his language. 저들이 말하는 국문 통합이라는 것은 his unity 이미 자기들이 완전 장악해 놓은 주사파 안에서의 통합을 말하는 것입니다. Is unity under the ideology. 이재명 후보는 느닷없이 박정희 대통령을 칭찬하고 나왔습니다. And 이재명 is 또 군사 독재 정부도 잘한 점이 있다 이렇게 쇼를 하고 있습니다. Changing his language, saying the park in 그분이 그것이 철학이겠습니까? Do you think that is, is original ideology? 외국 군대가 왜 서울시 안에 있어야 되냐 하고 자서전을 쓴 사람들입니다. 갑자기 지금 와서 국민 통합을 외치고 있습니다. But now he is out unity. 이제 극단적인 사기를 치겠다는 것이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가 통합을 하려면 대한민국의 헌법 unity, 안에서의 통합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It is to under the 헌법을 부인하고. You with the Constitution. 대한민국 건국정신을 부인하고 you with the pillars of 무슨 통합을 하자는 것입니까? 통합을 하는 주체와 그 이론을 내놓으라는 것이죠 주사파 안에서의 통합을 말하는 것이죠 이것은 바로 사기입니다 사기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사기에 넘어가서는 안될 것입니다 kept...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All the respect to South Koreans. 이제 우리의 새해가 왔지만은 올한 해야 말로 대한민국의 근간을 지키느냐 아니면 대한민국을 북한에게 내어 주느냐 결단적인 이 사건이 우리 국민들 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2월 첫 주일부터 국민들을 깨우치기 위하여. 매주 토요일마다 광화문 국민대회를 다시 진행하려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반동 세력과 주사파 세력들이 다시는 사기를 못 치도록. 모든 국민들에게 사실을 사실대로 선포하기 위하여 내년 선거 전까지 우리 모든 국민들이 다 자면서 깨어날 수 있도록. 가문 대회를 다시 재현하려고 합니다 I a of the rally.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850만 해외 동포 여러분 And the 우리 반드시 한뜻과 한, 한 마음이 되어서 being one 위대하신 대한민국을 지켜냅시다 Let's this great 반드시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We will win. 감사합니다 Thank you.